롯데자이언츠는 동성고 투수 김원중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김원중 투수를 지금 지명합니다.
동성고등학교 출신.
아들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아버지는 소리 없이 환호했다. 공식 석상이라 큰 소리는 낼 수 없었다. 그러나 불끈 쥔 두 주먹과 환하게 피어난 얼굴에는 끝내 외치지 못한 우렁찬 함성이 생생히 담겨 있었다. 선수 생명이 걸린 세 번의 수술을 이겨내고 어엿한 프로선수가 된 아들이 자랑스럽고 대견하기만 했다. 이내 아버지의 눈가는 촉촉하게 젖었다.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사일 전라남도 광주에서 태어난 그는 어렸을 때부터 해태 타이거즈의 팬인 부모님 밑에서 야구를 자연스레 접할 수 있었으며 초등학교 이 학년 시절 일본 주니치에서 돌아온 자신의 영웅 이종범 선수를 보기 위해 무등야구장을 찾았고 그날 이종범과 같은 야구선수가 되기를 다짐합니다. 처음에는 이종범처럼 유격수로 출발했다. 그래서 왼손잡이였던 김원중은 오른손 송구를 연습하며 우투좌타가 됩니다. 그러나 중학교 일 학년이 되던 해 몸에 이상이 생겼다. 연습 도중 슬라이딩을 하다가 오른쪽 골반에 통증이 찾아왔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 정밀검진 결과 골반뼈에 끼워져 있는 허벅지뼈가 빠져버린 대퇴골두 골단 분리증 판정이 나왔다. 그리고 의사의 소견은
더 이상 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정상적인 생활마저 불편할 수 있다는 얘기와 함께 빠르게 수술 날짜를 잡았지만 수술 당일 그의 아버지는 여기서 수술 안 받겠다라며 아들의 손을 끌고 병원을 나왔다. 더 큰 병원에 가면 다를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확신만 가진 채 서울행 기차에 올라탔다.
원중이가 그토록 야구선수가 되겠다고 했는데 제대로 해보지도 못했는데 실의에 빠진 모습을 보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의 꿈을 지켜주기 위한 아버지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다.
운이 정말 좋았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는 수술 잘 받으면 야구를 계속할 수도 있다더군요.
김원중의 아버지 김용빈 씨는 운이라고 했다. 하지만 그것은 운이 아니라 지극정성의 결과였다. 아버지 말씀대로 정말 운이었다면 불행은 여기서 멈춰야 됐다. 이듬해 같은 증세가 우려되는 왼쪽 다리에도 같은 수술을 받았다. 이천팔 년에는 양쪽의 나사못을 완전히 빼는 수술을 받아 총 세 차례 수술대에 누웠다. 다행히 결과는 성공적이었다. 어긋났던 뼈는 제자리를 잡았고 김원중의 키와 야구 실력도 쑥쑥 자랐다. 그동안 김원중과 부친 김영빈 씨, 그리고 모친 배미화 씨가 겪은 인고의 시간은 말할 수 없이 길었다. 덤프트럭을 모는 김용빈 씨는 개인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도 아들이 수술을 받으러 서울에 올라올 때 늘 함께였다. 김용빈 씨는
애기 엄마가 정말로 고생 많이 했습니다. 몸을 못 움직이니까 음식 먹여주는 것부터 대소변 처리까지 손발 역할을 다 해야 했지요. 원중이가 다시 야구를 할 수 있게 된 것은 엄마 덕분입니다.
라며 공을 아내에게 돌렸다.
이제껏 아들하고 좋은 일로 서울에 같이 온 적이 없습니다. 늘 수술받으러 왔을 뿐이죠. 그런데 오늘만큼은 다르네요. 최고로 기쁜 날입니다.
학창시절 세 번의 큰 수술을 이겨내고 전체 다섯 번째로 롯데 자이언츠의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프로의 세계는 쉽지 않았다. 재활이 끝나면 이군에서 공을 던졌고 호투와 난조를 반복하며 아틀란티스를 타다가 다시 통증이 생기면 재활에 들어갔고 이군에서 누워있을 바에는 생활관에서 누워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입대하기로 결정했다. 이천십오 년 전역 후 건강한 모습으로 팔월 팔일 한화전에서 일 군 데뷔전을 치렀다. 하지만 아웃카운트 하나 못 잡고 볼넷 두 개와 안타 하나 맞고 마운드에서 내려왔다. 롯데월드 연간 회원권이라도 끊었는지 시즌 내내 저점과 고점을 반복하면서 롤러코스터 타다가 일 군 데뷔 첫 시즌을 마무리했다. 이천십육 년에는 지금의 등번호인 삼십사 번으로 변경 후 데뷔 첫 선발 투수로 등판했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이후에도 오선발과 불펜을 왔다 갔다 하며 자리를 잡지 못했다. 늘 그랬듯이 이천십구 년 전반기도 선발로 출발했다가 못해서 후반기에 불펜으로 내려가는 흐름이었는데 그나마 이때는 불펜에서 사람답게 던져서 불펜 투수로 전향하게 되었고 마침 기존 마무리 투수 손승락의 은퇴로 공석이 된 마무리 투수 자리를 박시영, 구승민과 경쟁 끝에 김원중이 차지하게 되었다. 마무리 투수 첫 시즌 이십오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가능성을 보여줬고 이십일 년에는 삼십오 세이브, 이십이 년도는 부상으로 빠지면서 최준용한테 잠시 넘겨줬지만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로 다시 부진하던 최준용을 밀어내고 복귀했고 이십삼 년도에 다시 삼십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명실상부 롯데 마무리로 자리 잡게 되었다. 마무리 투수로 전환 후 기르기 시작한 머리는 장발 클로저 또는 원중언니라는 별명과 함께 그의 스킨이 되었다. 그렇게 그는 선발 투수로 실패했던 지난 팔 년의 세월을 마무리 투수 사 년으로 실패해서 성공으로 바꿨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잘하면 첫 에프에이부터 대박을 터뜨릴 수 있었다. 올 시즌 첫 등판부터 일 패하고 시작했지만 유월까지 영 승 이 패 세이브 열여섯 개, 블론 세이브는 두 개로 무너진 불펜 투수들 사이에서 상수햄과 같이 잘해줬다. 하지만 칠월 결국 김원중마저 무너져버렸다. 아니 완전히 무너져버렸다. 칠월 성적 일 승 이 패 블론 홀드 한 개, 블론 세이브 세 개로 한 달 동안 세이브 하나 못 올렸다. 다섯 경기 연속 리드를 지키지 못했고 칠월 삼십일일 에스에스지전 다섯 점차 리드마저 못 지키면서 그동안 쌓은 명성이 다 무너졌다. 당시 롯데는 삼월, 사월 부진하다가 오월, 유월부터 치고 올라오는 시기였고 롯붕이들의 기대가 가장 컸을 때 찾아온 김원중의 트롤은 매 경기 리포감이었고 그의 스킨이었던 긴머리 김원중은 사직 스킨충이 되었다. 이후에도 케이디에이는 좋아 보여도 등판할 때마다 본인 스스로 위기를 만들었고 유능한 팀원들 덕분에 올 시즌도 이십오 세이브를 달성할 수 있었다. 그러나 칠월 한 달 동안의 트롤 때문에 실패한 시즌으로 리포트되었다. 심지어 에이전트도 그 에이전트 소속이라서 시즌이 끝난 후에도 욕을 먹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소환사의 협곡이 아닌 사직에서 그를 볼 수 있었다. 그의 모습은 긴 머리가 아닌 단정한 머리와 멋있는 정장을 입고 나타났고 엄플 하나 없이 깔쌈하게 롯데 아니면 협상 안 하겠다. 개십 상남자 마인드로 사 년 총액 오십사억 원의 계약을 하였다. 옵션 십억은 로어 티어 승급할 때마다 일억이라고 한다. 롯데는 그를 팔 년이나 기다렸고 그는 팔 년 중 오 년을 보답했고 이제 남은 기간은 이번 계약을 통해서 보답하지 않을까 싶다. 그리고 계약이 끝난 후 그가 남긴 멘트는 우리 롯붕이들 가슴을 뛰게 만들었다.
롯데자이언츠 마무리 어때요? 멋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나 못하니까. 대한민국 최고 인기팀이잖아요. 거기서 이제 좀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 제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만들어 왔던 거를 놓칠 수 없다 생각했고, 앞에 롯데자이언츠 김원중이 바뀌면 또 그런 선수의 이전까지 했던 가치가 사라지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직 여기서 일해야 될 게 또 많다 생각하고 아직 할 대업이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성적 내야죠.
그럼 오늘의 한마디, 그 대업 우리 롯데 자이언츠 팬들도 같이 도와줄 테니 부담 갖지 말고 반드시 이뤄보자. 사랑한다.